우주선에서 외계인이 내려와 하는 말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얘는 자 <laughs> 아직 나 아직 나랑 초면이라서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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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먹서먹합니다 우리. 아, 잘한다 <laughs> 잘한다 잘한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게임 돌아가는지도 확인을 해봐야. 씨피유 백 퍼센트. <laughs> 내가 일사사 켜놔서 그래. 일사사. 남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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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죠 잘 되죠. 요승! 아래 걸려. 아, 쟤 영도보니까. 야, 이거 위험하다. 야, 이거 위험하다. 야, 이거 위험하다. 꺼꺼꺼꺼꺼. 못 봐주겠다. 못 봐주겠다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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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봐도 유니티로 만들었을 것 같은 똥게임 한번 해볼까요? 어? 더빙 있네. 와, 흔들리는 거 봐. 탱탱해요. 와, 일러스트도 이뻐. 뒷게임으로 할만한 게임이 더 생겼네요. 마리오 카트 에이. 되겠다. 예! <laughs> 딴따단. <laughs>